우리의 전쟁은 종교 때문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땅에서 외세를 몰아내기 위해 싸우는 것이다. 우린 얼카탈라. 우린 살인자다. 싸우되 슬퍼하지 않으며 전쟁은 하되 절대로 동정하지 않는다. 이것이 전사로서 살고 죽는 유일한 길이다.
여기는 에코 쓰리원, 찰리 투 본부.
말하라 에코.
착륙 지점 확인.
제 시간에 도착한 것 같다.
라저 쓰리원, 히트맨 팀도 준비됐다. 작전을 허가한다.
노리스, 문제가 생겼어.
너무 늦었어. 진행해.
내 승인 없이는 안 돼. 본부다. 쓰리원 들리는가?
잘 들린다 본부. 말하라.
바르코프 장군이 화학무기를 자기 창고로 보냈어. 오늘 밤 바르코프 용병들이 차량을 이용해 우르지크스탄으로 가스를 옮길 거야. 교전은 허가하지만 러시아군을 선제 공격하는 건 금지다. 국가 간 문제로 번질 수 있어.
어쩌면 러시아군이 개입할지도 모릅니다, 케이트.
나도 알아, 알렉스. 최대한 신속하게 가스를 실은 트럭을 확보하고 출동한다.
알았다 본부, 처리하지.
본부, 여기는 데모스원. 병력 구성을 마치고 기지로 귀환한다.
이동한다.
히트맨팀, 지정 위치로 이동하라. 확인. 이동한다.
일정을 앞당겨야겠어. 바르코프 병사들이 오늘 밤 가스를 옮긴다.
바르코프 장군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되지? 러시아 장군이 여기서 잡혀 죽겠냐? 이봐, 조심해.
Да, наверх! Я слышу! За кремнем!
두 명인데 우릴 찾고 있어. 용병 둘, 군인은 아니다.
Я что-то слышу. Сейчас. Эй! Кто здесь?
처리 완료.
Clear. 카피. 언덕에서 재집결하고 주변 지대를 수색한다.
블루 바이킹 파이브, 여기는 에코 쓰리원. 목표 지정하겠다. 대기하라.
카피 쓰리원, 바이킹 대기한다.
혹시 러시아군이 있을지 모르니 다들 철저히 살펴. 정문 쪽으로 차량 접근.
주차장에 움직임이 있다.
저런 식으로 옮기는군.
차량이 이동한다.
하역 창고에서 목표 확인.
알겠다. 검문소가 보인다. 저기로 진입하면 되겠어.
순찰 차량 용병이다.
경비들이군. 알렉스, 러시아군은 없어. 폭격 요청해.
블루 바이킹 파이브, 여기는 에코 쓰리원. 남쪽 문 쪽에 적 병력 있다. 폭격 요청한다.
라저 쓰리원, 목표 확인. 오 초 후 폭격한다.
오 초.
에코 쓰리원 수고 많았다. 바이킹은 기지로 돌아간다. 건투를 빈다.
고맙다 바이킹. 지금부터 우리가 맡겠다.
쓰리원, 소동하라. 조심해. 보병 다수 발견. 대기. 접근하게 그대로 둔다.
Люди, найдите их и убейте, иначе генерал убьет нас. Рассредоточиться, если что увидите, стреляйте!
날려버려. 당장!
클리어, 이동해. 아주 잘 타는구만.
꼴 좋네. 어디서 감히 독가스 따위를 만들어?
놈들이 불탄다!
Пожалуйста, помогите!
이제 그냥 편하게 보내줘. 마무리해.
Туши огонь! Я пытаюсь!
처리하겠다.
아, 히트맨 팀 가는 중이다.
젠장, 기습하긴 글렀어. 다들 조심해. 조심해. 뒤에 뭐가 있을지 몰라.
적발견! 이 층에 기관총이 있다! 제압사가 하면서 올라가! 에코! 근처에 무기를 설치하고 계속 엄폐!
아군이 당했다!
기관총 제압해! 밀어붙여! 좋았어! 측면 공격으로 놈을 처리해!
이동해! 라자!
잡아! 가스는 우리가 먼저 확보해야 한다.
있다! 잡았다! 놈들이 움직인다! 라저, 보인다! 위치가 너무 노출됐다! 아니야, 기관총 처리! 움직인다!
우리 조종력.
라저, 보인다!